안녕하십니까? 네, 이른 아침 주님의 전에 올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 아침 함께 살펴볼 연말기도출 세 번째 말씀은요, 다시 씻겨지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함께 요한복음 1장 10절 말씀 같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3장 10절입니다. 13장 10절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0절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의 이야기가 무슨 뜻입니까? 너희는 하나님 안에서 정결해지기로 결심했고 믿음의 길을 선택했으니 이제는 마음만 계속 새롭게 하면 된다. 그러나 너희 중 하나는 아직 믿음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가룟 유다를 지칭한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언급하시는 이 목욕은요, 정결 예식을 의미하는 헬라어 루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비롯한 예수님의 12 제자들은 이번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깨끗하게 목욕을 하는 정결 예식을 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유월절을 위한 저녁 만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만찬에 앞서서 더러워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 유월절에 참석하기 위해서 정결 예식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가룟 유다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월절이 이제 막 시작됩니다. 가룟 유다는 그 유월절에 참석하기 위해서 목욕을 하고 정결케 되는 그 정결 예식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다 유월절 전에 정결 예식을 합니다. 아주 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다들 정결 예식을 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깨끗하게 정결 예식을 한 그 가룟 유다가 깨끗하지 않다고 하셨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가룟 유다는 분명히 정결 예식을 해서 몸을 씻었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은 씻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월절 예식에 참석했지만 유월절의 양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아직 없었고 죄에 대한 진지한 자백과 회개가 없었습니다. 예수가 없는 유월절, 마음의 회개와 정결이 없는 제사와 예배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식에 참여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새 연말 기도주일도 절반이 흘렀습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고 있습니까? 어제 우리의 문제는 씨앗의 문제가 아니고 밭의 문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는 진지하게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며 마음밭을 갈아엎고 있습니까? 진지한 자백과 죄의 회개가 없으면 이 새벽 눈을 비비며 연말기도실에 참여하는 것도 아무 의미 없는 그냥 형식이 될 뿐입니다. 아, 내가 연말기도주일 며칠이나 나갔었고 또 얼마나 예배에 참석했었고 어떤 신앙적인 활동을 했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런 정결 예식을 하고 우리를 깨끗게 하는 일에 참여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지고 있느냐는 겁니다. 진지하게 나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바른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얼마나 많이 시도했느냐는 것이죠. 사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을 씻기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마음을 씻기고 그의 죄를 씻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유다는 여전히 발만 씻을 뿐 그의 마음을 진심으로 씻으려고 하지를 않는 겁니다. 보여지는 외적 정결에만 신경 쓸 뿐 감추어진 마음을 드러내고 정결하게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보여지는 그 많은 것들은 정말 많이 정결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정말 정결하게 하는 시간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습니까? 미처 씻지 못한 죄를 씻어내고 아직 회개하지 못한 죄를 회개하라고 주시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 연말 기도주일입니다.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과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기도주일이 끝나면 다음 주 금요일 우리도 세종 예식을 하고 성만찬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세종 예식을 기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타킹을 신고 와서 불편하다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는 마음의 준비가 잘 안 됐다고 다음에 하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어떤 분은 아예 성만찬이 있는 그날은 예배에 참석하지 않고 다른 교회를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마음과 상황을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은 우리의 발을 씻기고 우리의 마음을 씻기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런 정결의 시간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편을 감수하고 내 발을 내놓는 창피함도 감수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내 마음속에 죄를 드러내어 다시금 회개하며 정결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그 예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예식 속에 정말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과 다시 하나가 되는 그 경험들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종 예식은 우리의 발이 아니라 마음과 죄를 씻겨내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세종 예식에는 비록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 있고 최후의 만찬 바로 직전까지도 여전히 죄를 계획하고 그것을 머릿속에 두고 있는 유다의 마음을 돌이켜서 구원을 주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 그 속에 있습니다. 아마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다 읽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그 유다의 마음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그 발을 씻겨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예수님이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변함없는 애틋함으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그 구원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기를 예수님은 원하십니다. 비록 여전히 죄가 많고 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당신을 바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 그 어떤 사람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 여러분 당신을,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아침 이 기회를 꼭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을 갖기 위하여 간절히 매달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태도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태도는 사람의 가치관에 따라서 무심코 나타나는 행동과 감정들입니다. 사실 태도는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으로 학습과 반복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경건한 삶의 태도를 익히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쳐서 복종시켰다고 했습니다. 늘 경건한 삶을 살기 원해서 경건을 연습하고 그렇게 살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문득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가룟 유다는요, 그 순간에 단 한 번의 충동에 의해서, 욕심에 의해서만 예수님을 팔았던 것이 아닙니다. 그 3년 반의 시간을 잘 살펴보면요, 유다는 3년 반 동안 매일매일 꾸준히 예수를 팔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며 은혜를 받기도 하지만 그 말씀의 뒷면에 자기의 생각을 더하고 자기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계속 판단을 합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도 자기의 기준에서 판단을 하며 그것은 아니다라고 답을 내렸다는 것이죠. 표현되는 예수를 파는 행위는 한 번 나타났지만 매일의 삶 속에서 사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계속 팔았던 것입니다. 그의 삶의 태도는 매 순간 예수를 팔고 예수와 연합하지 못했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불리워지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에는 예수를 영접하고 동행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수많은 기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다시 씻겨질 수 있는 그 수많은 기회들을 그냥 걷어찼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의 태도가 이미 쉽게 예수를 팔고 부인하는 삶을 반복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태도는 오늘 어떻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진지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있고 우리는 늘 예수님 안에서 다시 씻겨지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에서 경건을 연습하십시오. 매일매일 우리는 다시 씻겨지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연말 기도주일이어서만이 아니고 늘 우리는 예수님의 그늘 아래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그 품 안에서, 예수님이 인도해 주시는 그 그늘 안에서 행복함을 누리고 회복함을 경험해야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그늘 안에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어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처럼 매일매일 경건을 연습하고 삶을 돌아보며 회개와 구원의 삶을 갈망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의 그날 정말 기쁜 마음으로 기다렸던, 고대했던 그 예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늘 구원의 순간은 얘기하지 못한 순간, 상상하지 못한 방법을 통해서 다가옵니다. 오늘도 우리의 곁에서 손을 내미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다시 씻겨지고 다시 정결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침 다시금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시는 우리 대학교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